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도대체 어떤 영향력 안에서 살고 있냐. 오늘 요나의 세 가지 모습을 통하여 내 모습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력이 없는 크리스찬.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가서 듣습니까? 하나님 앞에 가야 들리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자기 사명 깨달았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을 너에게 맡기노라. 저들이 지금 심판 아래 있다. 가서 심판을 전하고 회개하라고 그래라. 그래서 회개하여 내가 재앙을 돌이켜 너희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자기 사명 알았어요. 그러나 그 말씀이 그에게 아무 영향력이 없습니다. 말씀은 들었으나 그는 말씀의 방향대로 니느웨를 향해 가지 않습니다. 사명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욥바로 내려가서 다시스로 갑니다. 여전히 말씀을 들었어도 내 생각대로 삽니다. 내 기준대로 삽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요, 우리를 가까이 하는 것에 영향을 받고 삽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돈의 욕심에 가진 사람하고 같이 살아봐요. 돈에 끌려갑니다. 신앙은 한낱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교회 생활하는 걸로 나 하나님 안 떠났어. 내가 언제 하나님 떠났냐? 그걸로 안주하고 그걸로 안위받고 사는 사람. 그러나 교회 생활하지만은 여전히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 나오지만 말씀의 영향력이 없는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영향력을 안 받는 크리스찬인 이 하나님의 사람 요나가 다시스를 향해 한 배를 탑니다. 이 하나님의 영향력이 없는 이 사람이 탔는데 그 배가 뒤집어지기 시작하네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린 나 때문에 가정이라는 배가 풍파를 만나. 성경에 보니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냥 자기 혼자 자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크리스찬. 우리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내가 그거 안 하고 있으면 나 때문에 뒤집어지는 거예요. 고통의 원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회복된 크리스찬. 우리는 이거 회복해야 돼. 근데 요나는 어떻게 회복했느냐? 하나님이 허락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복했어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렸다면 우리 교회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요. 하나님이 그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켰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니까 요나가 이제 깨달았어. 이게 나 때문에 그랬구나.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요나는 그 앞에 부분에서 회개했다는 말 없어. 그런데 여기 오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니까 회개를 합니다.
어떻게 회개가 됐어요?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요나를 바닷속에 집어 던지니라. 던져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죄인이구나. 아, 그러니까 나는 죽을 놈이구나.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에 올라가서 가시관 쓰고 내가 내 몸에다 대못을 박았어요? 아니, 예수님이 우리 죄를 가지고 가서 나를 십자가에 주와 함께 못 박았느니라. 이게 인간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요나는 집어 던짐을 받았고 집어 던져진 가운데 물고기 뱃속에 가서 회개가 터진 거예요. 그 물고기 뱃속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요. 그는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요. 죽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회개하고 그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갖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라는 게 뭡니까? 신앙생활의 단순한 한쪽 부분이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 신앙과 삶을 바꿔주는 동력이 되는 행위인데, 말씀 받았는데 말씀대로 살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길도 가죠. 이런 무기력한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요나의 세 가지 모습 우리가 다 갖고 있어요. 이제 요나의 회복의 모습도 우리가 가져서 요나 때문에 선한 영향력이 니느웨로 흘러가서 니느웨 백성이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이 선한 영향력 이후에 이천의 축복입니다. 우리 교회 그 슬로건 그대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